네, 새날입니다. 네, 오늘도 덕비가 회몽초정 음, 어, 육십팔 강째네요. 음, 음, 양생결, 아휴, 이거 언제 다 끝나나요? 이제 아직 어, 계절이 남았습니다. 음, 백삼십 과 양생결 네 번째 겨울편을 하겠습니다. 네, 토를 달아보겠습니다. 동삼월을 차위폐장이니 음, 수빙지탁하야 음, 무요호양이라 조화만기하야 필대일광하고 음, 하고 일단 사지 약복 양닉 약이하야 유득거한치 어, 유득거한치온 음, 하고 음, 하고 무설 피부 사기 극탈이라. 하나쯤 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하야, 여기를 하야 하나 네 개 네 개 이러면 쉽지. 어, 극탈이라. 차 동기지응이요 양장지도야이니 역지즉 어, 상신하야 음, 춘이 위궐이니 봉생자소니라. 음, 또 마저 더 있는데. 음, 네, 일단 겨울부터 해결을 해볼게요. 네, 모르는 낱말, 음, 다들 폐죠. 폐, 음, 감출장, 뭐 얼음빙, 음, 얼빙, 터질탁, 흔들요, 흔들요, 뭐 요란하다, 뭐 이럴 때 흔들요. 어, 늦을만, 또 뭐 있나? 스물닉, 은닉하다 할 때 스물닉, 그칠이, 엎드릴 복. 어, 또 살갗 부죠. 살 피부잖아요. 살갗 부, 빠를극, 또 뭐, 아, 저릴위, 그궐. 저, 손발이 저리다. 이게 저릴 위자야. 그러면 해석해보면 겨울 석 달을, 겨울 석 달은 뭐라고 하냐? 겨울에는 모든 만물이 쏙 들어가고 감추잖아요. 그러니까 닫고 감추다 이런 뜻이요. 닫고 감추다에서도 벌써 겨울 느낌이 나죠. 그러니까 겨울 석 달을 이를 폐장이라 이르니, 그럼 뭐예요? 겨울에는 뭐가? 물이 얼죠. 물이 얼고 땅이 갈라지죠. 어, 추워서 땅이 갈라져. 땅이 터져서 갈라져서 터서 이래도 괜찮아요. 땅이 갈라져서 그 햇빛의 도움이 별로 소용이 없단 말이야. 추워서 그 기운이. 그래서 어, 볕에, 그러니까 햇빛에 양을, 양에 흔들림이 없다. 햇빛에 요동치지 않는단 말이야. 그대로 얼어가지고 있단 말이야. 햇빛이 그렇게 큰, 어, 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볕에 흔들림이 없느니라. 햇볕에도 흔들림이 없이 추워요. 그래서 아, 그 낮이 짧잖아요. 해가 짧잖아요. 그러니까 밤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일찍 자야겠죠. 그래서 일찍 눕고, 어, 그리고 뭐요? 또 늦게 뜨잖아, 해가. 그래서 늦게까지 자. 어, 이 표현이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일찍 눕고 늦게까지, 늦게 일어나서, 어, 반드시 뭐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란 말이야. 어차피 추워. 그래서 음, 반드시 햇빛을 기다리고, 그래서 마치 어떻게 이렇게 뜻으로 하여금 엎드린 듯, 같을 약은 엎드린 것 같이, 숨은 것 같이, 그친 것 같이 해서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엎드린 듯, 숨은 듯, 그친 듯 하여 능히 득자. 능히 추위를 버리고, 버릴 것자. 추운 걸 버리고, 그러니까 뭐 따뜻이 옷을 입어야겠지. 이불도 두껍게 해서 따뜻한, 그러니까 추운 것을, 찬 것을 없애고 따뜻한데 나감은 있고, 이렇게 처신을 해야지 몸 보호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능히 찬 것은 버리고 따뜻한데 나아감은 있고, 이렇게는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요. 그래서 피부를 세게해서 노출해가지고 어, 큰일 나지. 얼고 살이 얼고 감기 걸리고 큰일 난단 말이지. 그래서 어, 피부를 세게 하여 기운으로 하여금 빨리 빼앗기게 함이 없을지라. 왜? 어떻게 하라고? 어, 이렇게 하란 말이야. 거한 취온해야 되지. 어, 설 피부 해서 극탈하면 안 된다는 거지. 어, 그래서 유가, 유와 무가 대꾸예요. 그러니까 피부를 세게 하여 기운으로 하여금 빨리 빼앗겨선 안 된단 말이야. 빼앗기지 말지니라. 그래서 이것은 겨울 기운의 응함이요. 또 겨울은 어, 추수, 어, 추수 어, 그러니까 가을 생장 수장 할 때 이게 감출장 저장하다 이랬잖아. 그러니까 장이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어, 겨울을 기르는 도인이, 그러니까 이거를 어기면 얘기야. 그것을 거스린 즉 뭐가 상해? 어, 겨울에는 신장 방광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음, 신장을 상하여, 어, 추워가지고 신장을 상해서 어, 신장이 상하면 이게 위걸이 걸리나 봐요. 봄에 위궐이 되니, 자, 위궐이라는 병은 습병이라는데 어, 손발이 저리고 그 손발이 저리면서 기운이 없는 거예요. 그게 위걸이래요. 그래서 위걸병이 생긴대요. 위걸이 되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봄을 또 살려면은 기운이 쪼들려서 힘들겠지. 그래서 봄을 받드는 자, 어, 힘들어진다. 적으리라 이런 얘기, 적다 얘기는 뭐 어려워진다 이런 뜻이랬죠. 겨울 석 달을 이를 폐장이라고 이르니 어, 물이 얼고 땅이 갈라져서 어, 햇빛을, 햇빛에 흔들림이 없느니라. 일찍 눕고 늦게 일어나서 반드시 햇빛을 기다리고 뜻으로 하여금 엎드린 듯 숨은 듯 그친 듯 하여 능히 추위를 버리고 따뜻한 데 나아감은 있고 어, 피부를 세게, 세게 하여, 그러니까 노출해서 세게 하여 기운으로 하여금 빨리 빼앗겨서는 음, 빼앗기지 말지니라. 이는 겨울 기운에 응함이요 어, 겨울을 기르는 도인이 그것을 거스린즉 신장을 상하게 하여 봄에 어, 위걸병이 되니, 손발 저린 병이 되니 위걸이 되니 봄을 받드는 자가 적으리라. 동삼월을 차위 폐장이니 수빙지탁하야 무효호양이라. 조화만기하야 필대 일광하고 사지약복 양릭 야기하야 유득거 어, 유득거한 취온하고 무, 무설 피부하야 사기 극탈이라. 자동기 지응이요 양장지도야이니 역지즉 상신하야 춘이 위궐이니 봉생자손이라. 네, 또 마저 해봐야겠죠. 오. 자, 그럼 요것도 토를 달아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음, 사시음양에 대해서, 대해서 배운 거예요. 네, 그래서 부사시음양자는 만물지 근본야 이니 이니 소위 성인이 이, 이 춘하 양장 양양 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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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 춘하 양양하고 추동 양음은 이종기근이라. 음, 그럼 고로 여만물로 부치모 생장 지문이니 음, 이니 역기근즉 역 어, 기근즉 벌 기본 괴 기진의라. 또 고로 음양 사시자는 만물지 종시야 이요 이요 사생지본야 이니 역지즉 재생하고 음, 종지즉 가질불기하니 어, 하니 그래 좋아. 시위 득도라. 이렇게. 네, 이렇게 토 다르면 거의 맞을 것 같네요. 네. 그 모르는 낱말, 어, 어, 음양 오행에 대한 얘기였었죠. 어, 모르는 게 뜰부 잠길 침이죠. 또 무너질 괴조, 아, 이거 칠벌, 어, 벨벌, 칠벌, 또 붕괴되다 무너질 괴. 음, 또 뭐가 있을까? 뭐 거의 다 아는 거네. 재앙재, 어, 뭐, 뭐 가혹할 가, 심할 가, 이런 얘기지. 심할 가지 가혹하다는 거니까. 음, 그러면은 해석해 보면 어, 이것도 더 쉽겠죠? 네. 부는 바로 사라 그랬죠. 무릇, 대저, 저, 어, 뭐 이런 것처럼. 네. 어, 무릇, 어, 사시와 음양이란 것은 어, 어, 사시는 그 오행에 딸려 들어간 거죠. 음양도 마찬가지고 사계절과 음양은 만물의 근본이니 계절이 없다면은 곡식 거두기가 좀 힘들었다 이런 얘기죠. 이니 그러니까 만물이 만물의 근본이니 어, 써 성인이 그 뭐예요? 써는 그래서 이렇게 가져온 써라 그랬죠. 써 성인이 봄 여름에 양을 기르고, 제가 어, 오행 설명할 때 어, 봄 여름은 음, 양이라고 했죠. 네, 봄 여름에 양을 기르고 가을 겨울에 음을 기름은 그래, 그것은 왜 그래? 써 그 근본을 따름이라. 어, 근본이라고 여기서 만물의 근본이니 이랬으니까 그 근, 만물의 근본을 음, 따른다는 얘기야. 어, 써 그 근본을 따름이라. 고로 만물과 더불어 어, 생장의 문에서, 그러니까 음, 생장은 봄 여름이지 사실. 어, 그게 자라는 게 있어야 뭘 거둘 거 아니에요. 거두고 이건 먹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생장, 나고 자라는 문에서 뜨고 가라앉니, 가라앉으니, 그, 어, 키우기도 하고 가라앉기도 하고 이게 어, 출렁출렁 우리가 뭐 쭉 일등일 수 없듯이 어, 어떤 굴곡이 이렇게 있어야 그 왜 어, 어떤 과일 같은 것도 보면은 추웠다 더웠다 한 것들이 견디는 것들이 더 잘 어, 어, 이렇게 견뎌내면서 맛있죠, 왜. <laughs> 그런 것처럼 생장에서 떠 뜨고 가라앉으니, 그러니까 그 뿌리를 거스린 즉, 어, 그러니까 이 어, 만물의 그 근원은 어, 이렇게 만물의 근본을 거스리면은 그 사계절 음양 사계를 다 거스리면은 그 근본을 어, 벌하고, 그러니까 뭐 치고 뭐 해치고 뭐 이렇게 베버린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 근본을 베고 그 참을 무너뜨리리라 이런 얘기야. 어, 뭐가 순서가 다 뒤바뀌어서 되는 게 없단 말이지. 그래서 고로 음양과 사시는, 사시 음양이라고 아까 그러더니 뒤집어 놨을 뿐이죠. 음양과 사시란 것은 만물의 처음과 끝이란 얘기야. 시종, 응? 종시, 처음과 끝이요. 죽고 삶의, 죽고 삶도 종시에 해당되죠. 죽고 삶의 근본이니 그것을 거스린 즉 뭐가 생겨? 재해가, 재앙과 해침이 생기고 재해가 생기고, 어, 그것을 따른 즉 어, 심한 병이, 뭐 가혹한 병이 이런 얘기야. 심한 병이 일어나지 않으니 이, 이것을 어, 어, 그 득도라 이른단 말이야. 이것을 일러 도를 얻었다 하니라 이렇게 해도 되고, 이것을 도를 얻었다 이러니라 이렇게 해도 되겠죠. 다시 정리. 대저 사시와 음양이란 것은 만물의 근본이니 써 성인이 봄 여름에 어, 양을 기르고 가을 겨울에 음을 기르는 바는, 이거 아까 했나? 어, 이 바는 뭐, 뭐, 뭐 하는 것은 그 봄 여름에 양을 기르고 가을 겨울에 어, 어, 그 음을 기르는 까닭은, 그 소인은 이 이유란 말이야. 까닭은 왜 그러냐? 그, 그 뿌리를 따름으로 써라. 그 근본을 따름으로 써라. 고로 만물과 더불어 어, 생장의 문에서 뜨고 가라앉으니, 그 뿌리를 거스린즉 그 근본을, 그 뿌리를, 본을 벌하고 그 참을 무너뜨리리라. 고로 음양과 사시는 만물의 종시이요 어, 죽고 삶의 근본이니 거스린즉 재해가 생기고 어, 따른즉 어, 심한 병이 일어나지 않으니 예, 이것을 어, 도를 얻었다 이르니라. 이렇게 해석해 볼까요? 네, 읽겠습니다. 부사시 음양자는 만물지 근본야이니 소위 성이니 추나 양양하고 추동양음은 이종기근이라. 고로여 만물로 부치머 생장지문이니 역기근즉 벌기본 괴기진의라. 고로 음양사시자는 만물지 종시야요 사생지 본야이니 역지즉 재해생하고 종지즉 가질불귀하니 시위득도라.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